다음에 한번
아하.
아니 근데
안전한지 그렇게 위안을 삼고 있다.
네. 근데 두 분 얘기를 들으니까 저 되게 반성을 좀 많이 하게 되네요.
어.
아니, 두 분 한류 스타시고 대한민국을 넘어서 세계에서 활동하고 계신데도
음.
이 지금 세, 월드스타를 넘어서 우주스타로 가고 싶어 하는 거예요.
불구하고 아니, 그러니까 불구하고 지금보다 더 명성을 쌓아서 우주를 가고 싶다는 얘기 하시잖아요. 근데 뭐 십만 명, 뭐 이십만 명 앞에서 노래하시는데 저는 고작 한 오백 명 앞에서 행사사회 보는 걸 여기 지금 얘기하려고 나와 있는 것 자체가 좀 예, 아니 그 대단하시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아니야. 어때요? 아이.
다시 한번.
어.
아, 이분들이 맞아요.
그러다 행사 안 들어오면 어떡해요.
그래.
그러니까 오백 명 앞에서 서기 싫다 이거죠?
다시 정정하셔야겠네요.
아니 이십 명도 괜찮아요. 이십 명. 작은 사회 좋아요. 소소한 거 이런 거.
돈만 나오면 되지 뭐.
예. 가족적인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좋아합니다.
kim seong kyung 씨입니다. 이분 풍문 저희 제작진이 예전 자료까지 아주 예, 뒤지고 훑고 바로 전설의 스타 엑스파일에 실려 있던 풍문.
싹 뒤졌어요.
예.
아, 그 한때
아, 실제로 옛날에 엑스파일.
그래요. 예.
그
옛날 옛날에
어.
한때
그
옛날 엑스파일.
증권가?
옛날
어.
아니 아니요.
거 처음에
공개돼 갖고 뭐
아,
그래, 엑스파일.
엄청나게 논란이
예, 예,
그러니까
됐었던 그 엑스파일 때.
예.
진짜 증권가 그 전단지에 나왔던
예.
아, 진짜 이러셨어요?
시간이 좀 많이 지났기 때문에 이제 조심스럽게 여쭤보려고 하는 거예요.
네.
어, kim seong kyung 아나운서계 최고 공주병 환자. 카메라 불 꺼지면 돌변해 스텝 제작진들을 하인처럼 막대한다.
어, 표정이 안 좋아지셨어요.
근데 근데 Kim hee sun 씨처럼 네
네.
광고에 치명적인데?
예전에 그랬다라면 예 사과드립니다 이렇게 하셔도 돼요. 깔끔하게.
근데 음, 저는 그 엑스파일 보고 아, 엑스파일이 사실이구나 했어요.
아, 그래? 어, 야. 대단하네.
어, 진짜요?
어, 인정하는 거예요?
야 진짜 솔직하다.
어. 어, 어, 어.
네. 아, 왜냐하면 충분히 그쪽에서 그럴 수 있어요.
광고 생각해야 돼.
그렇게 봤을 수도 있겠다.
그렇게 봤을 수 있어요. 예, 그렇게
아.
아, 스태프들이?
봤을 수 있어요. 예, 예, 예.
으흠.
공주병이라는 건 저 사실 공주는 아니거든요. 저는 굳이 따지자면 저는 오히려 왕자지 공주는
음.
왕자.
아니에요.
무슨 차이가 있는 거죠? 공주랑 왕자랑.
<laughs> 왕자는
남자라는
아,
남자잖아.
남자 좀 약간
남자라는
<laughs>
공주는.
씩씩한 거지.
남자잖아.
예.
예, 정의의 사도라는 거지.
정의의 사도.
어, 사실 저는 그 전에 이렇게 프리하고 나서도 했던 프로그램들이 뭐 시사나 교양이나 정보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니까
으흠.
음.
그리고 생방송일 경우도 굉장히 많았었고
예.
음.
이제 이런 멘트를 보면 그 저쪽에서 인터뷰에 보도자료를 그대로 문자 그냥 저기 질문지로 이렇게 만들어 왔다든가 약간 좀 질문지가 성의가 없다라든가 이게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다라든가 그런 것들이 굉장히 제가 보기에는 많이 있었어요.
음.
근데 생방송이니까 굉장히 제가 예민해져 있는 상태였고
음. 면, 아. 아, 이게 뭐야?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막, 아.
이래서 그냥 빨리빨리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이렇게 해야지.
어허.
이거 왜 보도자료를 그때 이렇게 베꼈어? 그냥 이건 아니라 시청자 입장에서 시청자가 정말 궁금할 거를 지, 질문으로 만드는 게
음.
음
작가가 할 일이다.
음.
그리고 뉴스가 뉴스를 할 때도 엠씨가 앵커가 하는 질문을 좀 제대로 같이 듣자. 그럼 들으면 이 얘기가 더 해야 될 얘기인지 여기서 잘릴 얘기인지 이게 판단이 되는데
음.
맞는 얘기죠.
음.
예, 큐시트로만 가지고 이렇게 가면 뉴스든 정보 프로그램이든 이건 재미가 없다.
아하.
정보성도 없다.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너무 막 직선적으로 팍팍팍팍 얘기를 하니까
아하.
음.
어, 지가 뭐가 그렇게 잘나서? 이럴 수 있죠.
아하.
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아.
그거를 표현 방법을 좀 바꿔야죠.
음.
응?
표현
음.
그렇죠.
방법을.
표현 방법을 잘.
예, 너무 그러니까 돌직구처럼 하니까 그 사람이 싫어하는 거지.
아,
근데 그 내, 내 말은 그
예.
예민하셔서.
그럼 예.
앵커가 모든 사실 팩트를 다 얘기하는 유- 앵커 멘트.
음.
아, 미리 다 축약해서.
그러니까 뭐, 뭐 택시가 중앙선을 넘어 마주오던 태, 버스와 충돌해서 뭐 두 명이 숨지고 세 명이 다쳤습니다.
어. 어.
이거 이거 이, 이 앵커 멘트에 다 나와 있잖아요.
음. 예.
그쵸.
그 앵커가 그걸 전달해주고 뭐.
나는 제가 제가 생각하기로는 앵커는 약장수라고 생각했어.
아니 그러니까 리드 멘트니까.
쉽게 말하면 다음에 나오는 기사 리, 기사 멘트를 더 살려주는 거,
예.
어.
더 호기심 있게 만드는
아.
그럼 그거를
거.
아.
사고 났는데 어떻게 된지 볼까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그러면.
아니 아니 그런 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죠.
그러면.
자, 오늘 어디 무슨 동에서 큰 사고가 났습니다.
어. 어.
부상자가 몇 명 있었고 있었습니다.
예.
자세한 원인 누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아,
그러면
예, 예.
그렇게.
최소한 왜 부딪혔을까?
음.
아.
이거 정도는 사람들이 궁금하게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죠.
음.
예.
어허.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여기서 여덟 시 뉴스 할 때 제가 앵커 멘트를 한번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된 적이 있었는데, 아니, 문제까지는 아니었는데 죽은 유아들의 시체를 가지고 그 시체 무덤에다가 폭탄 실험을 한 있었어요.
음.
그 미국이 그렇게 한 적이 있었거든요.
음.
근데 이게 저는 아 이거 좀 그렇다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걸 어떻게 바꿨냐면 유아들의 사체를 사, 사체가 묻어있는 무덤에 폭탄 실험을 한 사실이 뒤늦게 밝혀졌습니다.
음.
세계 최고의 인권을 자랑하는 미국이 한 짓입니다.
음.
음.
이렇게 바꿔거든요.
아하.
그러니까 이게 앞문장과 뒷문장을 하나 바꾼 것만으로도
음.
음.
임팩트는 다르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아하.
네.
김현욱 씨 굉장히 좀 초라해 보이네, 이런 얘기.
아니 그래도 옆에서 이렇게 옆에서 근데 잔잔하게 어떤 얘기는 계속 하세요.
어, 끼지도 못하고. 어, 뭐 경험이 없으니까 끼질 못하네.
아니 저도 저도 아니 저도 앵커를 했어요.
아까 뭐 중국말도 하고 막 이러더니. 예. 뭘 앵커래요?
뉴스는 안 하지만 아나운서가 숙직 설 때 사건 사고가 생기면 제가 뉴스를 해야 돼요.
어. 음. 음.
아.